하나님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39장 1절부터 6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39장 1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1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요셉이 이끌려 애굽에 내려가매 바로의 신하 친위 대장 애굽 사람 보디발이 그를 그리로 데려간 이스마엘 사람의 손에서 요셉을 사니라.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그가 요셉에게 자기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주관하게 한 때부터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그 애굽 사람의 집에 복을 내리심으로 여호와의 복이 그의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소유에 미친지라. 주인이 그의 소유를 다 요셉의 손에 위탁하고 자기가 먹는 음식 외에는 간섭하지 아니하였더라. 요셉은 용모가 빼어나고 아름다웠더라. 아멘. 하나님의 밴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는데 오늘 하루 삶의 현장에서 어떻게 살아내셨는지요? 힘들고 어려운 이 시기에 주어진 삶의 현장 가운데 오늘 하루 성실하게 살아내시느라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밴드입니다. 창세기 37장 후반부에 보면 오늘 본문의 주인공 요셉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요셉은 형들에 의해서 노예로 팔렸고 미디안 상인들에 의하여 애굽의 노예로 끌려가게 되었습니다. 노예로 끌려가기 이전까지의 요셉의 모습은 어떠했나요? 채색 옷을 입고 아버지로부터 사랑을 받으며 살았으나 한순간에 노예가 된 것입니다. 요셉이 노예가 되었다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흔히 성경의 흐름상 당연한 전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전혀 당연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상황은 오늘 본문의 상황에서 굉장히 중요한 상황입니다. 이삭교회 성도님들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노예인 요셉에게 자유가 있었을까요? 아니요, 없습니다. 왜요? 노예이기 때문입니다. 노예는 무조건 주인의 명령에 순종해야 하는 위치에 있는 사람입니다. 요셉이 채색 옷을 입고 살면서 자유롭게 살았던 시절과는 달리 노예의 신분으로 전락하게 되어 미래에 대한 소망도 희망도 한치 앞도 볼 수 없는 처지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는 이런 질문을 던질 수 있습니다.
요셉이 이렇게 한순간에 나락으로 떨어진 근거가 무엇이었을까? 요셉이 무슨 잘못을 했길래 한순간에 이렇게 나락으로 떨어지게 되었을까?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요셉은 그저 아버지의 심부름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요셉은 그저 아버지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에 충성을 다했습니다. 일례로 요셉은 창세기 37장 말씀을 기억하셔서 아시겠지만 아버지 야곱이 자신의 아들들에게 좋은 꼴을 먹이도록 명령을 해서 아들들이 아버지의 양떼를 이끌고 세겜 지역으로 물을 먹이고자 갑니다. 세겜 지역, 디나가 강간당했던 그 지역이죠. 그곳에 간 아들들이 궁금했던 아버지 야곱은 요셉에게 형들의 안부를 묻도록 보냅니다. 그래서 아버지의 명령을 따라 요셉은 형들의 안부를 알아보기 위해 세겜으로 갑니다. 세겜으로 가서 살폈는데 형들이 없는 겁니다. 그러나 우연히 지나가던 한 사람이 형들은 도단으로 갔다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요셉은 세겜까지 오는 것도 힘들었지만 형들의 안부를 궁금해하고 있을 아버지를 위해서 도단으로 갑니다. 그리고 이 도단에서 결정적인 사건이 일어나고 맙니다. 도단에 도착했을 때 형들은 요셉을 반갑게 맞아주기는커녕 오히려 요셉을 시기 질투했던 형들은 요셉을 팔아 넘깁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1절의 말씀의 상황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1절 본문의 말씀처럼 요셉은 지금 애굽의 노예로 끌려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애굽 시장에 노예로 끌려가서 노예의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당시 요셉의 기분은 어땠을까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아버지의 사랑을 받으면서 채색 옷을 입고 그렇게 자유롭게 살았는데 한순간에 노예로 전락해버린 요셉의 기분은 어땠을까요? 얼마나 비참했을까요? 얼마나 처참했을까요? 그리고 얼마나 당황스러웠을까요? 우리는 이 요셉의 기분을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감정이겠지만 저도 이 기분을 아주 조금은 알 것 같습니다. 제가 생긴 것도 좀 험악하게 생겼는데요. 20대 때 일용직을 꽤나 많이 했습니다. 일용직을 하기 위해선 새벽 4시에 일어나야 합니다. 그리고 열심히 준비를 하고 5시에서 5시 30분 사이에 일용직 그 중개업소에 가 있어야 합니다. 가 있으면 튼튼하게 생겼잖아요. 그래서 일용직 그 시장에 오신 그 사장님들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분들이 몇몇 건강한 사람들을 찝어갑니다. 그때 제가 1순위로 팔려갔습니다. 그래서 어디로 가는지도 알지 못한 채 그저 팔려가는 그 차 안에서 어떡하지? 오늘 하루 잘 버틸 수 있을까? 하면서 단무지 무도 뽑아보고요, 알타리 무도 뽑아보고요, 정말 많은 일들을 했습니다. 그 비참한 그 기분, 말로 형용할 수 없는 그 기분을 요셉은 저보다 훨씬 더 심하게 느꼈을 것입니다. 이런 노예였던 요셉을 1절 하반절의 말씀처럼 바로의 신하 시위대장 애굽 사람 보디발이 이스마엘 손에서 요셉을 삽니다. 그리고 2절의 말씀이 이렇게 시작됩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라고 개역개정 성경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런데 히브리어 원문 성경에는 이렇게 시작하지 않습니다. 앞에 접속사 하나가 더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라는 단어가 더 있습니다. 1절과 2절 사이에 그런데 그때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제게는 이 부분이 무척이나 걸렸습니다. 왜 개역개정 성경에는 문맥상 해석을 하지 않고 넘어가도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았는데 왜 이것이 저에게 걸렸는지, 무슨 의미가 있는지 오랜 시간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연구하고 씨름하다가 하나님께서 저에게 깨닫게 해주신 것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을 짚어보고자 합니다. 그 전에 성경에서 2절에 그런데 그때라고 시작하는 이 말씀이 왜 이렇게 시작하는지 저도 무척이나 궁금해했지만 우리 성도님들도 한번 궁금증을 가지고 왜 그렇게 시작할까? 궁금증을 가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깨닫게 된 두 가지. 하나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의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서 요셉을 주인공으로 선택하셔서 하나님의 섭리를 이루어 가시고 계셨다는 것. 다른 하나는 하나님 앞에 신실한 사람인 요셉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어떻게 되는지 하나님은 많은 사람들 앞에 보여주고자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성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실수가 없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이런 하나님께서 왜 요셉을 노예의 신세로 만들어서 애굽으로 팔려가게 하셨을까요?
앞서 말했던 것 같이 하나님의 섭리 때문입니다. 창세기 15장 16절 말씀을 같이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네 자손은 4대 만에 이 땅으로 돌아오리니 이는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아직 가득 차지 아니함이니라 하시더니. 아멘. 창세기 15장, 요셉의 증조 할아버지인 아브라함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입니다. 아브라함 언약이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 언약이 아브라함에게만 그친 것이 아니라 아들인 이삭, 요셉의 입장에선 할아버지 이삭에게도 고스란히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그 언약이 아버지 야곱에게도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그 언약을 이루시기 위해서 그 주인공으로 하나님께서 요셉을 선택하셨습니다. 그래서 2절 시작에 그런데 그때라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잊지 않으시고 역사의 시간 속에서 여전히 일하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의 섭리를 이루어가고 계셨습니다. 사랑하는 이삭교회 성도님들, 하나님의 섭리가 느껴지시나요? 하나님께서 이미 오래전 사람인 아브라함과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서 요셉을 주인공으로 선택하시고 애굽으로 보내셨습니다. 우리는 성경에서 이것을 보아야 합니다. 요셉이 한순간에 노예로 바뀐 상황을 통해서 분명하게 성경을 통해 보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 앞에 펼쳐지는 일상이 우연인 것 같을 때가 참 많습니다. 내가 만나는 사람도 우연하게 만나는 것 같습니다. 또 어떤 성도님들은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고난과 고통의 순간이 왜 나에게만 이런 일이 일어나는지 원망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요셉의 이야기를 통해 그런데 그때 하나님의 섭리가 있다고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에게도 분명하게 하나님의 섭리가 동일하게 그런데 그때에 있는 줄 믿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역사의 주관자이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통하여 행하시는 것들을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 하나님의 섭리에 눈이 뜨임으로 요셉에게 은혜를 베푸셨던 것과 같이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은혜 베푸시는 은혜가 있음을 기억하며 위로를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그때 고민하던 중에 깨닫게 하신 것 두 번째, 하나님께서 자신을 신실하게 섬기는 사람과 함께 하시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많은 사람 앞에 보여주기를 원하셨습니다. 요셉은 하나님을 믿고 신뢰했습니다. 그런 요셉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그의 삶이 어떻게 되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 보여주고 싶으셨습니다.
2절 말씀을 제가 사역을 한 부분이 있는데요. 자막으로 띄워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그때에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있었다. 그래서 요셉은 형통한 자가 되었다. 아멘. 방금 읽으신 이 본문의 말씀처럼 그런데 그때에 여호와께서 함께 하신 그 원인으로 말미암아 그 결과 요셉이 형통한 자가 되었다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요셉이 형통한 자가 되었던 것처럼 우리 성도님들에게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이 그 원인이 되어 그 결과 성도님들도 형통한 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저는 우리 이삭교회 성도님들께서 형통하시기를 원하는데 성도님들은 이 형통이라는 단어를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돈을 많이 버는 것, 좋은 집에 살고 좋은 차를 타는 것, 내가 계획하고 꿈꾸는 일들이 잘 되는 것, 아니면 나의 사랑하는 자녀들이 기도하는 바대로 다 이루는 것, 과연 이런 것이 형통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쓰인 형통이라는 단어는 두 가지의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는 어떤 어떤 일에 번성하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또 다른 하나는 성공하게 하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요셉은 어떤 일에 번성하게 되었을까요? 그리고 요셉은 무엇에 성공하고 있었을까요? 우리가 잘 아는 요셉, 별명은 꿈꾸는 요셉입니다. 이 꿈은 형들에게 미움을 받은 결정적인 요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꿈을 요셉이 스스로 꿈을 꾸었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요셉이 꿈을 꾸고 싶어서 상상의 나래를 펼쳐 꿈을 꿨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주권으로 요셉에게 꿈을 주셨습니다. 그 꿈 때문에 형들로부터 미움을 받기도 했고 지금 죽기 직전까지 노예로 끌려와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꿈 때문에 결국은 노예로 팔려 노예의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주신 꿈, 이것은 형통인가요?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이것이 형통인 줄을 압니다. 그 결과를 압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이 꿈이 처음에는 노예로 요셉을 팔려가게 했습니다. 그 꿈으로 인해 그러나 그 꿈으로 인해 요셉을 통한 하나님의 계획이 하나씩 하나씩 성취되어져 가고 있었고, 하나씩 하나씩 이루어져 가고 있었고, 하나씩 하나씩 번성해 가고 있었습니다. 조상들과 맺은 언약이 이 꿈을 통하여 조금씩 이루어져 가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계심으로 이 꿈이 이루어져 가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계심으로 꿈이 이루어져 가는 것입니다. 그런 요셉은 하나님께서 자신과 함께 계심을 굳건하게 믿었기에 비록 노예의 신분이었지만 주어진 삶을 함부로 살 수 없었습니다. 요셉은 지금 노예입니다. 희망이 없습니다. 미래에 대한 소망이 없습니다. 미래에 대한 기대가 전혀 없습니다. 꿈꾸는 요셉이었지만 지금은 그저 노예입니다. 이런 상태에 있었던 요셉, 그럼에도 자신과 하나님께서 함께 계심을 믿었기에 요셉은 힌네니 할 수 있었습니다. 힌네니, 이 뜻이 무엇일까요? 네, 자막을 띄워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말씀하시옵소서. 주의 종이 듣고 그대로 행하겠습니다. 아멘. 창세기 37장 13절에 이 단어가 있습니다. 요셉은 노예의 상황이지만 비관하거나 좌절하거나 두 손 놓고 그 상황 가운데 휩쓸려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자신과 함께 계심을 믿고 하나님 앞에서 힌네니 했습니다. 성경에는 이 힌네니라는 단어가 여러 군데서 등장합니다. 아브라함, 모세, 이사야, 하나님, 그리고 오늘 본문의 주인공인 요셉에 이르기까지 이 단어가 사용됩니다. 창세기 22장, 아브라함이 모리아의 한 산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아들 이삭을 바치고자 칼을 들어 이삭을 죽이려고 하는 그 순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다급하게 두 번 부르십니다. 그때의 대답이 무엇이었을까요? 힌네니였습니다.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말씀하시옵소서. 주의 종이 듣고 그대로 행하겠나이다. 출애굽기 3장에서 모세가 80의 나이가 되었지만 자신의 양떼조차 없이 장인 이드로의 양을 치고 광야에 있다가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렀을 때 떨기나무에 불이 붙어있는 모습을 보고 신기해서 앞으로 올 때 여호와께서 모세를 부르셨습니다. 그때 모세가 했던 대답이 힌네니입니다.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말씀하시옵소서. 주의 종이 듣고 그대로 행하겠습니다. 이사야 6장에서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모든 사람들이 이스라엘의 태평성대는 끝났다, 이스라엘은 망하게 되었다 외치던 그 소리를 듣고 이사야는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가 우두커니 앉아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에 하나님의 옷자락이 드리워진 모습을 보고 그 가운데 스랍들이 만군의 여호와를 찬양하는 모습을 보고 화로다 나야 망하게 되었도다 하면서 자신의 부정함을 발견하고 그런 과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부르셨습니다. 그때 이사야가 대답했던 말, 힌네니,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말씀하시옵소서, 주의 종이 그대로 듣겠나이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힌네니라고 이야기하셨습니다. 사랑하는 나의 딸아, 사랑하는 나의 아들아, 이제 내가 너희의 고통의 소리를, 신음의 소리를 듣겠다, 이야기를 듣겠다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힌네니 해주셨습니다. 이것이 임마누엘이고 우리에게 오신 예수님이십니다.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 요셉은 아버지의 말씀 앞에 힌네니 했습니다. 창세기 37장 13절 말씀인데요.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이르되 네 형들이 세겜에서 양을 치지 아니하느냐, 너를 그들에게로 보내리라. 요셉이 아버지에게 대답하되 내가 그리하겠나이다. 요셉은 아버지 앞에서 힌네니 했습니다. 이랬던 요셉, 노예로 바뀐다고 성격이 한순간에 바뀌었을까요? 그렇지 않았습니다. 비록 내 자신의 처지는 노예였지만 보디발의 집에 가서 하나님 앞에서 힌네니, 보디발 앞에서 힌네니 모습으로 살아갔습니다. 그런 시간이 얼마나 흘렀을까요? 그 모습을 2절과 3절 사이에 기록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에선 2절과 3절 사이에 연속적인 사건으로 일어나는 것 같지만 그 시간 사이에 2절과 3절 사이에 많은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 시간 동안 요셉은 여전히 하나님 앞에서 힌네니, 보디발 앞에서 힌네니 하고 살았습니다. 마치 이렇게요. 골로새서 3장 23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비록 요셉은 노예였지만 성실하고 정직하게 충성을 다하며 주인 보디발을 섬겼습니다. 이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이죠? 여호와께서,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계셨기 때문입니다. 요셉은 자기에게 주어진 삶이 노예로 전락해버리고 미래에 대한 소망이, 희망이 도저히 보이지 않는 삶 가운데 손을 놓은 채 좌절하거나 자신의 삶을 비관하며 모든 것을 포기하고 살아가지 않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꿈을 바라보며 여전히 힌네니 하며 살고 있었습니다. 이런 요셉에게 하나님께서 밴드를 붙여주셨습니다. 이 밴드는 반창고입니다. 네, 반창고로 하려고 했는데 말씀의 제목이 너무 유치해지지 않을까 싶어서 하나님의 밴드로 바꿨는데요. 오늘 말씀의 제목이기도 하죠. 고난과 슬픔 가운데 자유를 잃어버렸던 요셉의 상처에 하나님께서 밴드를 발라주셨습니다.
이 밴드를 바르다 하면 제가 한 가지 기억나는 사건이 있습니다. 수방사 헌병단에서 군생활을 하고 있었을 때였습니다. 동계 혹한기 훈련 중에 시가지 모의 전투를 하고 있었는데요. 저는 방어조에 속했고 상대방은 이제 공격조에 속해 있었습니다. 공격조가 전술대로 전술 훈련을 하면서 진지탈환을 하려고 쳐 들어왔고, 제가 서 있는 총을 들고 서 있는 뒤편에서 딱 얼굴을 돌리는 순간 마주치고 깜짝 놀란 나머지 상대방이 공포탄을 제 얼굴에 쐈습니다. 왼쪽 얼굴에 쏘고 그것에 맞는 순간 해머로 한 대 빵 맞는 것처럼 저는 뒤로 발라당 넘어갔습니다. 얼굴에서는 피가 철철 났고 앰뷸런스를 타고 중앙대학교 응급실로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한 달 넘게 피부과에서 계속 치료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참 신기하게도 공포탄에 맞았던 이 왼쪽 얼굴의 피부가 전보다 더 깨끗해진 겁니다. 더 좋아졌습니다. 참 신기한 일이죠. 이런 일들이 요셉의 삶 가운데 나타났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요셉의 상처 가운데 밴드를 붙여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느껴지시나요? 제 얼굴에 새살이 돋았던 것처럼 고통 가운데, 고난 가운데 요셉을 홀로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요셉의 삶을 형통케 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보며 얼마나 감격하며 감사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러한 결과 3절 하반절의 말씀처럼 보디발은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계심으로 형통케 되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보디발은 요셉으로 인하여 자기의 집이 복을 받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러한 요셉, 보디발의 입장에서는 얼마나 예뻤을까요? 그냥 노예 시장에 가서 노예 매물 하나를 사왔는데 이 녀석 때문에 우리 집에 복을 받는 겁니다. 아이고, 우리 귀염둥이 요셉 얼마나 예뻤을까요? 그래서 4절 상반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요셉이 그의 주인에게 은혜를 입어 섬김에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제가 스스로 직역을 했을 때 이렇게 직역을 했는데요. 그리고 요셉이 그의 눈에서 은혜를 발견하여 그에게 봉사하였다. 히브리어 원문 성경을 그냥 스스로 직역을 해본 겁니다. 요셉은 주인의 눈에서 자신을 사랑하는 모습을 발견했습니다. 왜요? 보디발은 너무 좋았거든요. 요셉 한 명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의 집에게 복을 주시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너무 기뻤습니다.
이러한 은혜를 발견한 요셉은 더더욱 정말로 신실하게 주인 보디발을 섬겼습니다. 정말로 신실하게 섬겼습니다. 이 장면에서 반드시 놓치면 안 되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보디발의 집에 이런 은혜들을 주셨나요? 5절 중반절 말씀을 보시면 자막으로 띄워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그 애굽 사람의 집에 복을 내리심으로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누구를 위하여요? 요셉을 위하여. 맞습니다. 그런데 이 위하여라는 전치사가 레라는 전치사인데요. 이 전치사를 바꿔서 요셉을 위하여 대신에 요셉 때문에라고 해석을 해보면 이렇게 됩니다. 여호와께서 요셉 때문에 그 애굽 사람의 집에 복을 내리심으로라고 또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누구 때문에요? 요셉 때문에요. 하나님 앞에서 힌네니, 주인 앞에서 힌네니, 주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말씀하시옵소서. 주의 종이 그대로 듣고 행하겠나이다. 힌네니 했던 그 요셉 한 사람 때문에 하나님께서 요셉이 있던 주인 보디발의 집에 복을 주셨습니다. 저는 이 모습을 보면 가슴이 너무나 쿵쾅쿵쾅 벅찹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이삭교회 성도님들에게 꿈, 오늘날로 말하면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을 주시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통하여 힌네니 하시는 그 한 분 한 분의 모습을 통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 가실 것을 생각해 보면 가슴이 벅찹니다. 하나님 앞에서 힌네니 하는 우리 성도님들 때문에 우리 교회가 복을 받고, 내가 속해 있는 가정이 복을 받고, 내 자녀들이 복을 받고, 내 사업장이 일터가 복을 받는 것을 생각하면 가슴이 정말 벅찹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죠? 5절 하반절의 말씀을 읽어보면 여호와의 복이 그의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소유에 미친지라라고 기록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셨던 그 복이 요셉 혼자에게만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요셉을 넘어 요셉이 있었던 보디발의 집까지 복이 미쳤습니다. 그 복의 범위가 들에 있는 채소에게까지 복이 흘러 넘쳤습니다. 가축에게까지 흘러 넘쳤습니다. 왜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요셉이 형통한 자가 되어 하나님 앞에 힌네니 하는 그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지 못했던 주인 보디발에게 복을 내리시고 채소에게, 가축에까지 복을 내리심으로 하나님께서 고통 가운데, 고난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힘든 가운데 함께 하시면 어떻게 형통한 자가 되는지 보여주고 싶으셨기 때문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불과 며칠 전까지 채색 옷을 입고 자유롭게 아버지 밑에서 사랑을 받으며 살고 있었던 요셉, 어느 한순간 그 꿈 때문에 노예로 팔려갔습니다. 그러나 요셉은 여전히 그 상황 가운데 좌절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주인 앞에서 힘내니하며 살았습니다. 그런 요셉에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요셉은 형통한 자가 되었고, 그 형통함이, 그 하나님의 뜻이 요셉을 통하여 이루어져 가고 있었고 번성해 가고 있었습니다. 그 형통함 가운데 하나님께서 요셉 때문에 복을 주심으로 보디발의 집이 복을 받고 보디발의 집에 있는 채소까지, 동물까지, 가축까지 모든 소유가 다 복을 받는 모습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 살펴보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어려운 시대 가운데 그리고 개인의 질병과 고통과 다른 사람에게 이야기할 수 없는 그 신은 것 같은 그 아픔 속에 하나님 앞에 신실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 하나님께서 우리도 요셉과 같이 형통케 하실 줄을 믿습니다. 그 복이 나에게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내가 속해 내가 발걸음을 닿는 그 모든 곳, 일터, 가정, 직장, 학교, 내가 속해 있는 사랑방에게까지 그 복이 흘러넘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어떻게 되는지 당당하게 이 세상 사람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우리 이삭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